야! 안녕!
안녕하세요.
파프리카는 한 개 팔아주지. 양이 오랜만이다, 오랜만이다. 아이고, 오랜만이다. 내가 예전장을 안 볼게.
안녕하세요.
아이고, 그래, 그래.
아이고 당신애야 텔레비전. 아이고 당신애야 내가 만날 그 묻는다 동생한테도 아이고 왜 안 보고.
잘 지냈어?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아, 그랬구나. 아이고, 고맙그래.
아, 전구지 이렇게 자라는구나.
응, 또 비만 또 올라오고, 또 비만 또 올라오고.
그럼 계속 계속 자라요?
응, 그렇지, 그렇지.
오.
응, 또 깻잎도 몇 개 따고. 요것도 이거 맛있어.
깻잎 향이 달라요.
아, 그거 진짜 약하면 안 쳤걸라. 이거 지금 우리 약하면 안 쳤어.
아, 그래서 엄마 나도 나중에 텃밭에 깻잎을 꼭 심어야겠다.
그래가지고 이거 그렇죠. 진짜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청양초 요거는 빨간 것도 좀 넣고 아삭이 안 매운 것도 좀 넣고. 그래, 마늘도 몇 개 가져가고. 맛소금 조금 막 조금만 조금 놔야 되니까 요건 맛소금 약간 넣고 생강 넣으면 간이 딱 맞아. 희한해, 희한해. 이걸로 싹 하면은 간이 딱 맞고 희한합니다. 참요. 요번에 뭐 아들 꾸준데 한 그램 잘 먹더라고 이거를. 이제 새우나 맛소금 조금 넣으면 돼. 새우 젓갈. 요거는 이제 뭉구시 구워야 돼. 뭉구시 골고루 한참 뭉구시 구워 한번 딱 비비면 돼. 비린내도 잡아주고. 정말 정말 좋아. 쫙 돼. 원래 나 뚜껑을 닫아가지고 한 5분 뭉구시 구워.
엄마 당근 따로 볶을 거잖아, 먼저.
거의 한 대 섞어 볶아도 돼. 아무 상관없어.
버섯 빼고는 다 생으로 먹어도 되니까.
그래 그래.
가지는 뭐 할 건데?
그거 열 거래.
가지를 잡채?
그래 그래. 뭐 억수로 맛있어. 가지고 사람한테 좋은데. 들기름도 요거 요만 하면 아주 맛있어. 볶고 참기름은 딱 항으로 딱 하니까.
해줘야지.
급하게 하면은 안 되더라. 잡채가 많으니까 요거는 또
파 더 할까?
아니, 네네네, 됐어.
파 조금 더 해도 돼.
그만해. 아니, 아니.
엄마 요리를 알아? 엄마가 지금 준비 준비하고 있잖아.
내가 얼마나 요리를, 어? 아니, 접시를 하시지 않으셨을까요?
그래, 해도 되는데 떨어질 수도 있지. 그만 뭐 그거 가지고 뭐 야단치리 그래. 밥도 없지 뭐 이래가지고 그냥 뭐야지.
당근을 먼저 넣어야 되는.
잠깐 쉬었다가 좀
아, 잠깐만, 그 다라이
옮겨간다고?
잠깐 쉬었다가 내일 다 치우면.
비워줘. 이거 줘야 돼. 이거 비워야 돼.
당근 너무 안 적나?
됐어.
하죠.
들기름 넣고.
파프리카는 늦게 넣어야지.
엄마 당근 살짝 익으면은 나머지 다 넣자.
엄마 배추도 하려고 해.
배추, 그래. 한 두 입 주고 전구지하고 이제 다 줘도 돼 이제.
야, 배추 어떻게 써는데?
아, 전구지 그거 백사도
이랬어. 이래.
배추는 빨리 넣어야 되잖아.
지금 넣어야지. 배추 꼭만 해도 돼요.
야, 우리 이렇게
엄마가 조금만 넣으라고 하는 거야.
그래.
지금 네가 요리를 알아?
또 넣어요.
생강진액도 좀 또 넣고요.
부추도 잘라야 되나?
그래, 한번 잘라.
한 번, 한 두 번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엄마 긴데 생각보다.
다 뽑아.
내가 하고 있잖아.
응, 그래. 그리고 또, 왜 이상하다.
불 안 켰네. 왜? 아, 물만 생기더라 왠지.
그게 아니, 그거 꺼져. 그게 꺼져야 돼. 그게 불이 닿으면 꺼지더라고. 그게 이상하게 꺼져. 아니야.
아니야, 엄마가 계란한다고 꺼놓고 다시 안 켰어.
됐어.
참기름은 요거, 예, 우리 딸내미 했는 거니까 이거 사만 이마에 못 넣지 똑바로 말한대. 아이고, 이거 아주 맛있는 좋은 참기름. 이거만 맛있어. 너무 음식이 너무 달아도 또 안 되고.
엄마 그럼 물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급해가지고.
아니, 표고를 지금 한 번 더 볶아서 집어넣을까?
됐어, 그만해.
어?
그래, 됐어.
이게 옆에 있어서 그렇지.
그래, 됐어.
섞으니까. 버섯 자체를 자체니까.
간 보래, 대충. 기름 좀 더, 연락 계속 하고 더요. 통깨 넣으면 된다, 이제는.
자, 재수씨 간 한번 보셔.
응. 와, 통깨 좀 넣고, 간 보래. 나 옷 갈아입고.
맛있어.
고기 잘 굽는 사람들이 다 가버렸다, 그자? 언니 신랑이 굽고 우리 신랑이 굽고.
맞네.
제부는 굽는 거보다 설거지를 하지.
우리 신랑은 잘 못 구워.
응.
맞다.
설거지를 거의 다 하잖아. <laughs>
그나마 내가 더 잘 구워.